5 seconds left.
빨리 이겨.
아, 25,000원 존나 비싸구나.
Bomb location secured.
이거 봐, 니 안 살 거라.
못 사는 거지, 그건 안 사는 게 아니고.
안 사는 거지. 그냥 사는 게 안 사잖아.
아씨.
야, 술 한 번 안 마시면은 그거 세 번은 사겠다, 임마.
맞는 말 아니야? 그러니까.
야, 1,000원짜리가 있는데 왜 이렇게 15,000원, 왜 이렇게 천차만별이야, 이게?
최근에 나온 거, 예전에 나온 거 그런 식으로. 아이씨, 얘기하다가 못 잡았다.
히바이 나왔었는데.
몰라.
1,000원이면 개싸 쏘는데.
vertical 당한 거야. 상우 계단 봐야지. 아까 네가 보던 계단 보면 돼.
아, 씨발.
야, 지하로도 왔다.
이게 3시즌이라서 비싸진 않았을걸?
지하로도 왔다. 종서 죽은 거 보면 지하로도 왔어.
어, 거기 앞쪽. 그 앞쪽, 그, 아니, 그 계단 말고 계단 쪽에도 있어?
계단 쪽에도 아까 하나 있더라.
계단 쪽에도 있을 것 같아.
좁혀 있었어.
아, 그래? 그럼 양각이야, 이거 지금.
애들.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 귀여워.
야야, 계단 봐요.
한 명 잡았어, 내가, 어.
상우 계단.
상우야.
야, 옆에 뒤쪽 떨어질 수 있지 않아? 해치 쪽?
맞아.
아니.
뒤에 떠들 수도 있고 옆에 길도 있어. 뒤에. 지금도 안 오면 다른 데로 돌아오는 거다.
근데 내가 고덕을 깔아놔가지고.
지금도 안 오면 다른 데로 돌아오는 거야. 온다. 뒤로 온다. 상호 뒤로 두 명 온다. 뒤로 두 명. 상호 뒤로. 노란 ping.
여기, 더 노란 ping, 노란 ping 보이지?
4번 ping.
노란 ping?
4번 ping 3명. 4번 ping 3명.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빨간 ping 안 찍어줘도 되는데 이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누가, 난 안 찍었는데?
저 다른 애 같다. 다른 애. 이거 모르네 이제.
맞지. 아.